비오는 날의 산사, 박진선 시인. 비가 오는 날 산사에 가면 잎새의 물방울들이 우두두 소리를 내며 제 몸을 씻어낸다. 비가 오는 날 산사의 뜰에는 수국이 비를 맞으며 푸른 눈빛으로 나를 쳐다본다. 그 옛날 산사의 숲에 매미가 울고 무화과가 익을 때 스님께서 건네주던 무화과의 맛을 냇물이 알까 구름이 알까. 비오는 날의 산사에는 숲의 바람을 안고 흘러가는 냇물의 노래가 있고 무화과를 건네주던 정겨움이 있다. 비오는 날의 산사에는 황매화 잎사귀 위로 흘러내리는 구름같이 아롱진 떠오를 듯 말 듯한 그리움이 있다. 비오는 날 산사에 가면 소나무 잎 끝에 맺힌 물방울 안에 내 어느 생일일지도 모를 그 옛날의 이야기가 서려 있다.